아직 안 오신 분이 누구 있나요? 각자 자기 팀 챙겨보시죠.
저희 산체스님 빼고 다 왔어요.
예용이요.
야용이 형.
야용님 안 오셨네.
이 자식이 이런 걸 늦는다고?
오케이, 화이팅! 1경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플레이트. 오, 플레이트 이쁘다.
아, 떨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cute. 가자, cute.
화이팅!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가자, T들.
누군지 몰라도 돼요. 다 잡으면 돼.
그니까 알 필요 없어.
아이고.
얼. 큰일 났어요.
아이고, 뭐야. 야.
ESTP
우와.
저거 내가 봤을 때 디은님 같은데?
ESTP 디은님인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
확인.
오.
ESTJ 님,
오, 조기님. Nice.
ENTP가 빈님.
뒤에, 뒤에.
진짜 알았어.
오케이.
어, 깜짝이야.
Nice. 오케이, nice. Good, good. 오케이, nice.
오케이.
뒤에, 뒤에.
어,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nice.
오, nice. 사기무기, 사기무기. 네, 지금부터 역전 가면 돼요.
아, 뭐야,
오, 아! 그러면 안 되죠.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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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빈님.
네.
오, 잘 굴르신다.
아,
아이고, 점프만 하면 되는군요.
아, F팀 화이팅!
Cute, cute, cute.
Very cute.
Cute, cute.
저기 폴젭님, 저기 아르몽님 컨트롤러 좀 잠깐만.
막아! 막으라고.
Nice, nice, nice. 오케이.
어어어.
와, 빈센트가 칠이 진짜 잘 되네요.
오, nice.
오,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Nice!
각성?
누구 타워 타, 타, 타워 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라고.
오, 됐다, 됐다.
오케이.
어나!
지금이다, 지금이다.
Oh my goodness.
Nice, nice.
아이고, 아이고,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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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케이,
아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Nice.
Wow.
아직 시간 45초 남았습니다.
계속
누가 carry하네요.
어, 대박이다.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이
Oh my goodness.
지금 위로 올라간다, 위로 올라간다.
Wow.
Nice.
조심 조심.
와, 대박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뒤에 갔다, 뒤에 갔다.
Nice nice.
아, 나 죽겠다.
아, 많이 밀었다, 많이 밀었다.
방어 방어 방어.
20초 남았어요.
오케이, wipe out.
20초 남았어요. 와, 이런 개친자들. Wow.
아, barrier nice.
와, 와.
Nice, nice.
Nice요.
뒤통 조심.
네. 오케이.
오케이.
오, 대박.
어, 어,
너무 아깝다.
와, 살 떨려요.
그러게.
저기.
너무 아깝다.
살 떨려 살 떨려.
어, 진짜 살 떨려.
까비.
너무 아깝다.
헬멧이 두 명이었어.
<laughs>
파이팅!
파이팅.
아, 누가 누구야.
누군지 모르겠지?
네.
일단 롤러 한 명은 보여요.
ESTP가 디은짱, INTJ가 옌스님, ESTJ 커피님, cute가 아르몽님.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갈게요.
이러면 안 돼.
아이고 한 대만 맞췄으면 됐네. 아이고. Nice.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놓쳤어, 놓쳤어.
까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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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뭐 이게 안 말도 안 돼. 여기
아이고.
오케이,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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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으아, 이거 큰일 났다, 이제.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케이, 오케이. 자,
나 MBTI지.
아니, 없어요?
URF. 비니님. URF.
아, 못 넣었어.
아, 또 어떡해. Aim, 한 대도 못 맞추는데 어떡하지?
어, 와, 와, 와.
어,
오,
되나요?
아, 못 넣었어, 나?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없어요?
대박이다.
아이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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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못 던졌구만, 내가 제대로.
여기 줄여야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침착해. 침착해. Deep breath. Deep breath.
오, cute님.
Very cutesy.
Very cute.
Very cutesy.
어, 뭐야. 야,
아라봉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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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자님 뒤.
알 들고 가야 돼요.
아이고 뚫리겠다.
아이고.
아니, 아버님. 그럴 수 있었어.
Wow, 커피님.
이거 안 돼.
아, 그 물통이 짧아요.
방어, 방어,
네.
역전하죠 역전하죠.
방어해야 돼요.
네.
이번에 제대로 넣지?
어, 오케이.
오, nice, nice, nice.
와우.
Nice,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h my goodness.
알 넣어, 알 넣어, 알 넣어.
Wow.
팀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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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V R C T O R Y.
오고 있어요, 보고 Offense, offense.
Offense.
아이고.
오.
Offense, offense.
아,
아이고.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지금 났다.
안 돼, 안 돼, 안 돼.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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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방어, 방어, 방어. Defense,
같이 같이 go go.
Nice 이코님.
와, 이거.
Defense, defense. 잘했다.
이거
오케이.
20초, 20초, 20초.
위에,
아이고, 아이고.
잉크 아껴. 아버님.
아, 까비. 들어왔어요. 알 만들어야 돼요.
공만 못 만들게 하면 돼요.
네. 손에 땀을.
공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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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nice.
아, 오케이.
오케이. 아.
Nice.
오.
오케이.
어, 빡세다.
게임.
손에 땀을 쥐네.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섭다.
되게 무거워.
네, F팀.
무서워.
F4.
나 화면이 작아서 눈에 뵈는 게 없어, 지금.
<laughs> 무대뽀야. 우리 노안올 시기라고.
이 화면이 작다고 노안이 아니라.
<laughs> 노안이라고.
연진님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나 아이란 파티가 있다고 쳐요.
수많은 이에서
모르는 사람한테 말 걸지 않습니다.
근데 저기서 옌지님이 가장 말 많이 걸잖아요.
깃발입니다.
맞아요. <laughs> 아이 아님.
아, 그건 또 다르죠.
네.
둔갑 아이네, 둔갑 아이.
와, 씨.
확실히
What the hell? What the hell?
뭐야,
영역 배틀
아니, 이거 모으고 싶은데 칠할 데가 없어요.
Nice, nice, nice. 마지막 30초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영역 배틀은 30초 만게임.
네. 힘 빼지 말자. 힘 빼지 말자.
아니, 그건 아니에요.
오케이, 힘내자.
맞아. 아니, 뭐 하는 거야. 힘 줘.
예, 계속 힘내야 돼요.
힘내자.
계속 힘내야 돼요.
힘을 내자. 삐약삐약.
오, wow, 오케이.
아이고, 야.
오케이. 이제 피크, 이제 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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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크.
Nice.
한
피크, 피크.
깨비.
그래도
저기 beacon 깔아놔가지고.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eacon이 대리.
잠깐. 저기 반격이
큰일 났어. 레이저 무섭습니다.
뒤 조심하세요.
레이저.
뒤 돌아설 수도 있어요.
아, 비니님, 딴 팀이지? 나 뒤 봤어.
아, 누가 날
아, 이런.
오.
들어왔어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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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칠해야 돼, 칠해야 돼, 칠해야 돼.
아, 20초 남았는데 지금 너무 많이 죽었어요.
고고고고고고.
오.
고고고고고고고.
잠깐만, 이거 맞나?
고고고고고고.
오.
7 7 7 7 7.
미쳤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아, 아깝다.
잠깐만 이거.
아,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아깝다.
T의 승리 같군요.
아, 이거 잘했는데.
네.
아, 근데 모르겠는데요?
어?
아니야, T가 많이 했어요.
모르겠는데. 아이고. 아이고, 마지막에.
마지막 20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30초 만겜.
아, 까비 까비.
이 정도면 거의 5초만 게임.
까비.
<laughs>
비비.
마지막 5초 때 어떤 일이 일어났었길래?
아, 이거 진짜 잘 밀고 있었는데. 까비다.
까비.
까비.
오, ESTP 역시 디은짱. 믿었다고.
어휴, 이번에 디은님 진짜 매서웠어요.
레이저 짱. 극풀은 뭐다?
107이다.
107.
107이다. 어, 야용이 안 와.
아니요, 극불은 기세입니다.
극풀은 기세? 어, 역시 젠지.
젠지.
진인 뒤에 조심.
안 돼!
오.
늦게 말했다. 늦게 알았다.
어,
아, 심장 떨려.
또 남기 돌아가시는 님.
오래 못하겠다.
아, 나 죽으면 안 됐는데. 아이고.
아, 나도 죽으면 안 됐는데.
이거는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모르겠다. 이거 모르겠다.
팔가이스 차례.
아이고, 이건 안 된다. 어렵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연속으로.
아, 그래도 이거는
져서 세명 터진 걸 봐서.
아, 막판 30초 게임이다, 진짜.
아,
아, 이거는 F가 이긴 것 같아요.
어, 이겼네.
오우, 야.
오, 나이스.
진짜.
나이스.
나 아깝다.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했는데.
실수 없어요, 알리.
이거 마지막에 나가서 한 사람 누구야?
지금 실수 없어.
멋있어.
진짜 진 줄 알았는데.
3명 다불 충격적이었다.
네, 다 즐겼습니다.
<laughs>
파이팅!
여기는
파이팅!
제이제님이 가장 좋아하는 맵 아닌가?
만색이 알몽님이 안 좋아해요. 빠져서.
무기를.
초반이 너무 안 좋다고.
아, 물에 빠져서. 빠져라. 빠져라.
지켜드릴게요.
빠져라.
빠지려면 제가 밀을게요.
먼저 줘요. 하나는 먼저 줘요.
오, 역시 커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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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진님 뒤.
아, 뭐야, 뭐야.
왼쪽, 왼쪽에.
아이고, 나 떨어져.
어, 물에 빠지셨다.
오케이, 오케이. 떨어졌다, 떨어졌다. 오케이.
오, nice.
아직 제가 안 떴구만.
아, 아, 아.
아, 와.
어, 어?
오.
오케이, nice.
잘해요.
Good, good, good.
어,
잡아요. 여기 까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오른쪽으로 와요. 왼쪽으로 와요.
이거 유튜브도 있어요?
아,
오.
유튜브?
아,
유튜브도 중계해요?
네네네.
어, 그 진짜요?
녹화하고 있어요. 네, 녹화는 하고 있어요.
아, 친구가 물어보길래 나 꿀자리 하고 있는데.
아이, 와우. 뒤에 조심해, 뒤에 조심해.
아, 가봐야 한다.
아름이 뒤에서 와요, 뒤에서 와요, 뒤에서.
아,
아이고.
아이고.
Nice.
아,
어우.
나이스.
아이고,
역시. 하나는 줘요. 하나는 줘요.
아, 아,
어, 오케이.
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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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나이스. 어, 아이고.
지금 치라고 있었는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딨어, 어딨어.
아,
아이고, 까비. 아, 중앙, 중앙 갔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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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세요.
여기, 여기, 여기.
오지 마요.
아, 저,
오케이, 짝쌍피.
오세요.
아, 쭉쭉쭉쭉쭉쭉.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르망님 잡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부시고, 또 부시고.
계속 밀어요.
아, 까비.
계속 밀어요. 계속 밀어요. 오케이.
아, 여기, 여기. 왼쪽, 왼쪽.
오케이,
Nice, nice, nice.
오케이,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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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저희 7이에요. 기지 7, 기지 7.
저 믿고 가세요. 저 믿고 앞으로 가세요.
오, 멋있다, 빈비님. 믿고 가래.
안 돼, 믿지 마, 믿지 말고.
여기 이거 따.
가도, 가도, 오케이.
믿지 말래, 믿지 말래, 믿지 말래.
Don't trust, don't trust, don't trust,
어, 어,
아,
어,
don't trust.
아,
어.
놔둬요, 놔둬요, 놔둬. 냅둬, 냅둬, 냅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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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냅둬요.
아,
안 돼, 안 돼.
나이스.
아, 이런.
나이스.
아, 아까비.
아.
나이스, 나이스.
믿지 말라고.
우리 팀
<laughs>
그럼.
잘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Good, good.
유주주.
It's okay. 즐겜, 즐겜.
즐겜 즐겜.
이렇게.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우리 동년배, 예, 낀 젠지.
<laughs>
아, 이 맵.
띵, 화이팅.
여기 너무 힘을 주라고, 배에 힘을 줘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힘, 배 힘 줘. 그 2월달도 해야겠네, 그러면. 발렌타인 때 합시다.
아,
<laughs> 발렌타인데이.
이기면 초콜릿 주나요? 이기면 초콜릿 주나요?
예. 예, 내가 카톡으로 선물하기 보내줘.
볶음밥씨 뒤에, 볶음밥씨 뒤에. 볶음밥씨 뒤에.
왔어요.
1분 남았어요.
네.
내가 카톡 선물하기로 초콜릿 보내드릴게. 고디바로.
아, 진짜요?
예.
오, 비싼 거.
근데
대박.
출.
카톡 찐친은 해야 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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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전화번호 모르면 못 줘.
고디바로 주시면 전번 드릴 수 있어요.
고디바? 껌.
저희.
어? 파리바게뜨 케이크도 보내준다.
와우.
와.
나는 녹용.
녹용? 보내주지, 주소대.
알래스카산 녹용.
유명하지, 녹용.
오케이, 7, 7, 7, 7, 7, 7, 7, 7, 7.
그,
아, 7이 안 되네.
안 돼!
어어어어, 아이고, 야.
아.
무섭다, 무서워, 무서워, 지금 저기.
말을 하라고, 녹용을 원하면.
까비.
나이스.
샤크 모성을 잘했다.
오,
어, 예!
네.
팀 왜 잘해?
예.
나이스.
어, 예.
나이스, 나이스.
느낌 잘해.
어떤 뿔을 원하노?
냄비 뿔.
저는 황금뿔이요, 황금뿔.
어.
방금.
커피짱 미안해.
아니, 내가 그 친구랑 만나고 있는데, 야, 나 대결이, competition이 있다. 집에 가야 간다.
와, 유장현이 27 뭐야.
내 competition이 있어 집에 빨리 가야 된다 했더니 링크를 달래. 그 유튜브 링크 줬으니까.
저는 제 차례 일단은 다 끝난 것 같은데.
달래. 그래가지고 알았어, 줄게. 나 근데 진짜 가야 돼. Competition 있다고.
이미 있었-
저희가 하는 말도 들리시겠네요. Hi.
응, 그러니까 hi friend.
Bonjour.
Hi Laura.
Bonjour.
Hi Jenna.
Hi.
Bonjour. Bonsoir. Bonsoir.
Bonsoir.
어,
Bonsoir, mademoiselle.
Mademoiselle.
파리바게트?
제가 갈게요.
오케이, 지금 밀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Yes, sir, 아버지. Yes, father.
오오오오.
오,
그래, 아버지.
뻔했다.
X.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일단 쌍피.
Yes, father.
야.
Yes, father. 어우,
아이고, 아이고.
오,
Oh, bless you. Bless you, bless you, bless you.
어, 와,
아이고, 죽었다, 죽었다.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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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오케이, 오케이. 타세요,
이거 마지막 조심해야 될 듯 다들.
저 올라온다, 올라온다.
50초 남았어요. 50초.
아, 지금 스페셜 모아야 되는데.
네.
아무도 안 탔어.
아니.
강화하면 돼요.
오, 방금 약간 진지 목소리 나왔는데.
이거 아까 타주셔야 그래 빨리
안돼 안돼 안돼.
어?
30초, 30초.
여기 뒤에
30초, 30초.
30 second.
일단 쌍피.
일상.
조심, 조심, 조심.
타주세요, 타주세요.
아, 타요, 타요, 타요. 우리 팀도 타. 아무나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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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이고,
망했다.
아니. 어?
아니야.
잠깐만.
나, 요, 요, 요.
아.
아이고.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
아, 마지막에 큐트.
어렵군요.
와, 마지막에 진짜.
야, 마지막까지 알 수가 없는 시합이었어요. 저는 커피를 마시면서 보겠습니다.
뜨아, 아.
No, no, I'm 얼죽아.
얼죽아, always.
젊은이들은 다 아한 것 같아요.
저는 아바라 마셔요. 아, 너무 맛없어요.
저는 캐러멜 마끼아또인데 저도 항상 캐러멜 마끼아또랑 아바라 둘 중에 왔다 갔다 거려요.
아, 진짜? 어, 그럼.
제가 초딩 입맛이라요. 아메리카노를 못 마셔요.
아하.
아, 좋아. 철분 부족한 게요. 철분. 내가 케어 한번 해볼게요. 뭐 하려는지.
여기 올라와요. 올라와요.
나 한 놈만 공격하는데.
2분 30초 남았습니다.
Area 칠해야 돼요.
네.
아, 이런.
오!
아이고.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씨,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저 차저는 어떻게 공격하지? 저 너무 옆에 있는데.
찾아요?
공격 안 하시면 돼요.
네.
공격 안 하시면 돼요.
아, 뉴인가? New, it's you?
네, 접니다, 자주.
와,
야, 나와. 나오라고. 야, 나와.
어떻게 알았는데, 페로?
네?
딱 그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울트라샷이 그쪽으로.
럭키 샷.
범인은 울트라샷.
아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레이저 너무 아프다.
오른쪽, 오른쪽 하나.
오른쪽에 있어요.
왼쪽 하나.
네.
왼쪽 하나.
네네. 와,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고. 색칠, 색칠.
오케이, 앞으로, 7이었는데.
아, 이거 따라잡겠다.
야, 이거 따라잡혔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오케이.
우리도 가깝네.
아이고, 이런 못 잡았다. Nice.
1분 남았습니다.
어, 왼쪽. 왼쪽.
네.
아니, 끝. 왼쪽 없어. 오른쪽에 한번 가볼까요?
아니요.
아,
오, 생각.
안 돼, 앤드류.
파이팅!
앤드루.
힘들어요.
앤드루, coming.
앤드류.
네, 이런 데도 구석구석 칠해줘야 돼요.
앤드루, where are you, Andrew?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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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칠하다 자꾸 죽어요, 저.
그니까. 아,
아, 30초.
30초 남았다.
아, 힘들어.
777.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아, 못 올렸다.
여러분, 널찍널찍 칠하면서 가야 돼요.
네네네네.
아이고, 아이고,
칠합니다. 칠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Yes, coach. Yes, coach.
제니님은 같은 팀이 아니라.
Yes, I trust you, coach. I trust you.
안 돼!
아이고, 안 됐다.
Nice.
아, nice.
까비, 까비.
재밌다.
아, 마지막 triple tornado nice.
Nice, nice. 예.
앤드류.
앤드류.
앤드루.
진짜 아깝다.
아하.
깨비, 깨비.
깨비.
Good good good.
와 진짜 크크칠.
와, 진짜 막상막하. 굿겜.
Good good.
굿겜, 굿겜.
참느라 죽는 줄 알았어요.
말을 하라고.
말을 하시지.
말을 하라고.
진짜 웃기다.
아니, 쉬는 타이밍이 없어가지고.
아니, 이래서 I인가 봐. 절대 E를 제가
이럴 때만 I면 뭐예요?
I는 진짜 속으로 얘기 안 하고 말을 못해.
딴 때는 전부 다 E인데 이럴 때만 I면 어떡해.
I는. I는 말 못해. 공감대야.
좋겠네.
I는 말 못하니까 내가.
아.
너 어떻게 가지 말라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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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 몰랐어.
와, 잠깐만. 와,
아, 저희 다시 돌아와요, 돌아와요.
아.
나 떨어졌다.
아이고.
아, 아깝다.
아, 근데 방어가 되게 좋다. 이거 지금 아이디가 다 바뀌어가지고.
아.
오, 누구야?
아라봉님이 너무 무서워.
와, 잠깐만. 와. 역시.
아, 5분 너무 길어요, 솔직히.
왔어요.
오.
아, 옌스페란도 계속
5분 너무 길어. 5분 너무 길어.
Oh, I'm trying my best.
영어 나왔다.
<laughs> 제발.
지금 심각한 거거든 지금.
어.
원래 아로님 잘 안 탔는데 내전하고부터 되게 많이 타신 것 같아요.
어.
까비.
미까.
어, 예! Nice! 역시 알리사님이 전민피랑
역시 알리사님.
예, 나.
젊은 피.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화이팅!
화이팅.
네.
알리사님 한 편도 못 쉬었다.
예, 한 판은 쉬었을 거예요, 저거 아마. 한 판인가 두 판인가.
저희 팀 에이스.
와, 초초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얻어 걸린 것 같은데.
Nice.
오오오오.
아이고.
아, 다행이다.
까비. 되나?
안 돼, 안 돼.
될 수 있을 듯, 될 수 있을 듯, 될 수 있을 듯, 할 수 있을 듯.
안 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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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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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Nice. Wow. 야.
Nice.
괜찮아요, 저희. 저희 이기면 됩니다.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야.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조심, 조심. Defense, defense, defense.
오케이, 지금 이건 막아야 돼.
Defense.
막아요.
어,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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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하이,
앞으로 가주세요. 앞으로 가주세요.
아, 이거 못 막아.
안 돼. 오, nice.
오, 잠깐만. 오, 씨. 뒤에서 저승사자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아직 괜찮아요.
Defense.
전쟁터에서
어우, 내가 들어왔으면 100% 졌다. 어우.
그거는 알고.
아. Like, we lost.
아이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혼자야, 혼자야.
Nice.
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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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ice.
오, 예, 와.
와.
나는 못 이겼다, 이건 진짜.
Nice.
Nice, nice.
Nice!
오.
와.
와. 알 들어주세요. 알 들어주세요. 아, 내가 들을게요.
봅니다.
잘 쓴다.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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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We got this. Fighting, fighting, fighting.
방어, 방어, 방어.
Defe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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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까비.
와, 공이 몇 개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Defense, defense,
Defense.
Defense.
오케이, nice defense.
Nice, nice.
와, nice.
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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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도 뽑기로 비님 drawing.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우.
예.
와, 진짜 우리 팀 MVP는 알리사님이다.
아니다, 아니다.
많이 뛰지.
그 젊은 피.
고생하셨어요.
젊은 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